안녕하세요 여러분, 벨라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맞는 장미 메이크업을 가져와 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말린 장미 메이크업 많이 원하시기도 하는데 눈은 말린 장미 느낌으로 음영감을 주고 입술에 딱 레드 느낌을 살려서 무쌍의 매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그런 장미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요거는 계획해놓고 찍었던 영상은 아니라서 같이 말하면서 하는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 장미 메이크업을 준비한 건 아닌데 손 가는 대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립스틱만 정해놓고 하고 있는 중이라서 어떻게 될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시작해볼게요. 먼저 요즘 되게 유튜버 분들이 많이 언급을 하시는 요 디올 스킨 포에버 파운데이션, 제가 저번에 그 중국 여행 갔다 오면서 면세점에서 구입을 했었는데 여기 호수를 제가 잘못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 톤업크림이랑 같이 바르면 좀 올라가지 않을까 하고 섞어만 봤거든요. 아직 사용은 안 해봤는데 근데 좀 괜찮은 거예요, 색깔이. 그래서 한번 요거 두 개를 섞어보도록 할게요. 톤업크림은 요렇게 하얀색인데 저는 그냥 섞어주고 있거든요. 그럼 컬러가 이렇게 밝아져요, 여러분. 신기하죠? 저는 되게 하얘질 줄 알았는데 그냥 밝아지기만 하더라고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제 피부에 엄청 그랬거든요. 그냥 색이랑 살짝 밝아졌죠? 살짝, 정말 살짝 밝아졌는데 저는 되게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되게 스스로 뿌듯했어요. <laughs> 여러분도 톤업크림 안 쓰는 거 있으면 좀 어두운 파운데이션이랑 한번 섞어서 사용을 해보세요. 이렇게 펼쳐놓고 요것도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셔가지고 그때는 너무 길어져서 편집을 시켰었어요. 이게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아프지 않고 부드러운 건 맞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솜털이 되게 많은 피부예요. 그래서 모닝감 쿠션은 딱 퍼프랑 바르니까 더 좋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바르니까 되게 괜찮다. 피부 표현이 되게 깔끔하게 되네요. 이렇게 꾹꾹 눌러도 아프지가 않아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로 파운데이션 얹으면 이런 느낌? 결은 진짜 거의 남지 않고요. 깔끔하게 모공도 메워지고 좋은 것 같아요. 입술을 먼저 바르는 게 나을까요? 어떡하지? 그냥 해볼까요? 그냥 해봅시다. 오늘은 요 팔레트를 한번 사용해보려고 해요. 랩코스 팔레트인데 되게 색깔이 되게 예쁘죠? 말린 장미 같고. 그래서 한번 가져왔어요. 여기 두 번째 컬러, 제일 베이스 컬러죠. 이 컬러 사용해서 색깔을 좀 얹어줄게요. 립이 강하게 들어갈 거라서 컬러가 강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조금 풀어주면서 색깔을 넣어줄게요.
여기 살짝 조금 더 음영이 있는 이 컬러 사용해서 눈 뒤쪽에다가만 음영을 살짝 줘볼게요. 이것도 무팔 컬러라 다들 예쁜 것 같아요. 이 팔레트가. 여기 아이홀에 음영을 조금 넣어주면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이거 워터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킬 브라운 클리어. 클리어 라이너는 처음 가져오는 것 같아요. 아마 이런 튜토리얼에서. 이거 사용해서 눈꼬리를 빼줄게요. 좀 여성스러운 듯 시크한 느낌이 났으면 해서 검정색보다는 이런 브라운을 사용해주려고요. 브러쉬 라이너라서 어차피 빨리 굳으니까 섀도우로 풀어주는 건 조금 나중에 할게요. 아이라이너 그리는 방법 가져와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얼른 찍어야 되는데 지금 막 이것저것 생각해둔 게 있어서 아직 촬영은 안 하고 있어요. 다음에 어퓨 팔레트 중에 이런 붉은 브라운 컬러가 있거든요. 요거. 요 팔레트도 가져와 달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빨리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런 포인트 브러쉬에 묻혀서 라이너를 풀어줄게요. 그러니까 라이너를 번지게 만든다기보단 경계를 없앤다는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펜 라이너에다 이렇게 섀도우하는 거를 좋아하는 이유가 펜슬 라이너를 하다 보면은 펜슬 라이너는 경계가 없어지거든요, 요게. 근데 이런 브러쉬 라이너로 하면은 이 브러쉬 라이너 자체는 남아있어서 되게 진한데 이런 음영 부분도 예뻐서 펜슬 라이너보다 이런 브러쉬 라이너에 하는 게 더 음영을 잡긴 예쁘더라고요. 이걸 앞쪽까지 끌어와서 여기까지 음영을 줬어요. 여기까지 해서 아이홀을 살짝 잡아줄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랑은 살짝 조금 더 음영이 생겼죠? 이것도 진한 브라운 컬러가 아니라서 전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포인트 브러쉬가 제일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베이스 브러쉬랑. 깔기가 좋으니까 쓸 때도 많고 이런 식으로. 저는 점막을 채우지 않아서 이렇게 음영감을 더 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어차피 이렇게 떴을 때 점막이 안 보이니까 점막을 칠하면 건조하기만 하고 눈만 계속 다래끼 나고 막 이래서 점막을 거의 채우진 않거든요. 메이크업이 은은하고 괜찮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하고 마스카라 발라줄게요. 요즘 막 페리페라 마스카라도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언더도 키스미가 은근 잘 번지죠. 오히려 요즘은 우리나라 마스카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오늘도 무펄이다. 요즘 무펄이 끌리는 계절인가 봐요. 역시 마스카라를 해야 사람이 더 짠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건 좀 실험적인 것 같은데 이런 빨간 색깔 섀도우 있죠? 이거는 섀도우가 아니라 그건데 그 뭐지? 샤인픽스거든요? 이런 금빛 펄이 있는 섀도우예요. 이거를 언더에다가 칠하고 싶은데 너무 도전일까요? 여기 이렇게 톡톡톡 해보고 싶은데 뭔가 붉은 느낌도 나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톡톡 얹어볼게요. 아, 떨려. 어? 괜찮은데? 이거 영역을 좀 잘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뭔가 괜찮다. 이게 엄청 막 진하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렇게 진하게 올라가진 않네요. 이렇게 하니까 괜찮다. 뭔가 장미의 느낌을 나타내고 싶어서 뭔가 괜찮지 않아요? 괜찮다. 이렇게만 발라도. 다음은 눈썹. 좀 아이라이너가 길어서 좀 길게 뺄까 하고 있거든요. 이제 빈 곳 채우고. 요즘 눈썹 많이 발전하고 있지 않나요? 뭔가 항상 이쪽이 두꺼워지는데 이렇게 하고 중간중간 빈 부분은 요 매트 포뮬러로 채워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머리만 풀어줄게요. 일단 립을 먼저 발라볼까요? 블러셔를 들어가기 전에 립을 먼저 발라볼게요. 립은 엄청 핑크까지, 엄청 레드까지는 아닌데 엄청 오랜만에 바르는 거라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괜찮은가요? 그런 경계는 면봉으로 풀어줄게요. 그리고 조금 더 발라줘야겠어요. 너무 약해. 레드가 진해도 될 것 같죠? 점점 풀 립으로 가고 있는데? 그냥 풀 립으로 살살 발라버릴까요? 경계 부분만 살짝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만 없애줄게요. 괜찮나요? 이렇게 완성하면 될 것 같아요. 괜찮다! 마지막으로 블러셔는 티에 나는 듯 안 나는 듯 하게만. 저번에 컬러감이 안 보여서 아쉬웠는데 좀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
어떤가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이 레드가 동양미인의 상징 같아서 딱 무쌍의 느낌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인 것 같았는데요. 이런 가을에 쌀쌀하고 차갑지만 매력적인 여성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꼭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이제 댓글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